안 돼! 와! 됐다! 와! 와! 그러니까 지금 딱 이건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됐는데?
오!
안녕하세요. 어, 돗도미 여러분, 김태균입니다. 아, 오늘 특별한 어, 분과 어, 대결하기 위해서 우리 한화생명 볼파크에 어, 나왔습니다. 자, 빠르게 어, 모셔볼 텐데 이천십칠 년 어, 세계 랭킹 일 위, 어, 엘피지에이 투어 우승 육 회, 한국 골프계 레전드 유소연 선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우리 그 구독자님들한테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 골프 선수 유소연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저도 유소연 선수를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되니까 굉장히 어, 영광스럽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은퇴 후에 어떻게 지, 지내셨어요?
어, 저는 이제 주니어 국가대표 선수들 좀 훈련하는 프로그램 개발하는 일도 하고 있고요.
음. 어. 음.
그리고 뭐 해설도 하고 있고요. 골프에 관련된 좀 전반적인 일을 어, 배우고 있는 단계라고 네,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아, 역시 우리 골프계의 월드스타 레전드답게 정말 이 후배 양성에 힘써주시고 계시는데, 제가 아, 한화이글스 구단에서 뛰었었고 유소연 선수도 이 한화 골프단 소속으로 엘피지에이 투어를 또 시작했고 한화와의 인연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네, 특히나 제가 가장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유에스 여자 오픈 우승인데요.
음. 음, 음.
이제 그때를 함께 했던 그룹이 한화이기 때문에 저에게도 남다른 애정이 있는 곳입니다.
음. 음.
네.
아, 맞습니다. 우리 그 유소연 선수 한화 입단하실 때 저도 봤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기사로도 접했고 시구도 하셨잖아요.
아, 아 맞아요. 아, 맞아요.
네, 그때 딱 입단하시고 저도 더그아웃에서 지켜봤습니다.
아, 아. <laughs>
자, 한화의 인연이 많은 저희가 아, 오늘 함께한 이유가 또 있죠. 네, 바로 한화 라이프플러스 인터내셔널 크라운 개최 백 일을 어, 앞두고 진행되는 어, 골프 레전드 유소연 선수와 야구 레전드 김태균의 레전드 스윙 희망을 어프로치하다 대결을 하게 되었는데, 아, 대결 타이틀이 어, 너무 멋있는데요?
네, 일단은 인터내셔널 크라운이라는 대회 자체가 국가대항전인 만큼 이제 선수들은 사실 국가대표로 뭔가 뛸 때가 가장 또 두근거리고 뿌듯한 부분이 있잖아요.
음. 어. 음, 음. 그렇죠. 맞아. 아, 심장도 뛰죠. 예.
네, 그런 대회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charity 행사를 함께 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어허. 맞아요. 근데 오늘 좀 안심하셔도 될 것 같은 게, 투수들은 골프를 되게 잘 치거든요.
<laughs>
스윙이 부드럽고. 근데 타자들은 이 타격하는 이 야구할 때 스윙이 좀 나와서 어, 좀 힘든 부분도 있는데, 특히나 저는 어, 아직도 어, 백돌이에요.
네. 네, 네.
네.
아!
백스윙 갔다가 내려올 때도 이게 안 맞고 계속.
아!
골프 선수 자존심 챙겨주시려고 그러신 거죠? <laughs>
아! 한화 라이프플러스 인터내셔널 크라운 어떤 대회인가요?
네, 일단은 엘피지에이 투어가 주관을 하는 대회이고요.
음.
한화금융계열사 공동 브랜드인 라이프플러스가 후원하시는 그런 대회입니다.
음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천십팔 년에 한국에서 열리는 대회에 참가를 했었는데요.
음. 음흠. 음.
어, 뭐 김인경, 전인지, 박성현 세 명의 선수와 함께 경기를 했었고요.
음흠. 음흠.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도 한국에서 다시 한번 경기가 열리게 됩니다. 어, 이번 대회는 특히 제가 컨설턴트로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어, 기분이 남다른 대회입니다.
아하. 올해는 몇 개 국가에서 어, 참가를 하나요?
어, 총 여덟 개 국가가 참가해서 경기를 하게 되는데요.
음.
일단은 상위 일곱 개 국가 선수들이 이제 qualify가 되고, 올해는 조금 특이한 점이 월드팀이라고 해서 세계 랭킹이 높은 이제 한 나라가 되지 않은 선수들도 월드팀이라는 이름으로 어, 이제 대회에 참가하게 됩니다.
음. 아. 음흠.
어, 올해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고양에 있는 뉴코리아 씨씨에서 개최를 하니까요.
음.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자, 선한 영향력도 전파하면서 사회 기부도 하고 어, 취지가 너무 좋은데 이 한화 라이프플러스 인터내셔널 크라운 아, 그 성공적인 개최도 기원하겠습니다. 아, 오늘 대결이 charity 어, 이벤트인 만큼 어, 우승자 이름으로 또 기부가 된다고요?
네, 우승자 이름으로 유소년 골프 선수 인재 양성을 위한 기부금으로 전달이 될 예정입니다.
음. 아, 우승하면 또 제 이름으로 기부가 된다고 하니까 의지가 활활 어, 타오릅니다.
<laughs> 네, 좋은 목적을 위한 대회인 만큼 오래간만에 승부욕을 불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일 라운드 대결장으로 가보실까요?
네.
네.
<laughs>
자, 일 라운드 대결 장소 여기는 한화생명 볼파크의 핫스팟 인피니티 풀입니다. 와,
정말 야구장에 이렇게 수영장이 있는 거 보니까 굉장히 색다르고, 아, 더군다나 제가 수영장 위에서 골프를 쳐본 적도 없어가지고 오늘 되게 색다른 경험을 많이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쵸. 어, 어, 어프로치가 어, 뭔지 잠깐 설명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어, 사실 골프에 있어서 이제 모든 스윙, 그러니까 모든 치는 행위는 샷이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음, 음,
이제 어프로치를 직역을 하면 그러니까 다가간다 이런 의미인 것처럼 그린 좀 주변에 가까운 곳에서 샷을 하는 걸 어프로치 샷이라고 많이 설명을 하고요.
아하, 다가가. 어허,
대개는 좀 백 미터 이내에 짧은 거리에 샷을 할 때 어프로치 샷을 한다, 이렇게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
어허. 아. 오케이, 자, 이제 우리 시작하기 앞서서 누가 먼저 할지 순서를 한번 정해보는 거 어때요?
네, 네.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어떻게 할까요? 가위바위보?
구, 네, 국민 게임으로. 네.
어, 국민게임 가위바위보. 자, 그럼 뒤 돌아서 하는 걸로 하죠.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케이. 자!
뭐예요? 아,
아, 저는 먼저 하겠습니다. 예.
아, 네네네네.
우리 유소연 선수 뒤에서 하는 거 보면은 아, 긴장돼서 못할 것 같아.
아, 네.
예, 그럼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한화 라이프플러스 인터내셔널 크라운. 자, 첫 번째 도전 시작하겠습니다. 도전! 아, 돌아, 훅 돌아. 아우!
<laughs> 치시는 거 보면서 느낀 건데 이겨야 본전인 게임이 가장 떨리잖아요.
아, 참 아깝다. 아, 그쵸.
어. 도전! <laughs>
와, 찍혔다. 빨간 거다.
아.
안 돼! 와! 와, 진짜 노란 거. 노란색이야.
어, 어, <laughs>
어. 와우.
다행이네요.
이걸 어떻게 이겨? 아, 왜 안 돌아? 시작하니까. 아!
아, 제 골프 선수 자존심 챙겨주시려고 그러신 거죠?
응?
<laughs> 예능, 예능을.
아.
<laughs>
자, 월드스타 하니까 안 되네. 와, good shot이다, 이거.
아, 근데 좀 슬라이스가 파란색!
와!
아,
영 점이다, 영 점.
일 점! <laughs> 삼 점. 아, 그래 좀 약간.
자, 지금 마지막 그 역전 찬스가 있죠. 오케이, 그럼 파란색. 제발. 오잘공 하나. 자, 오잘공. 태균아.
오!
됐다!
오!
됐어!
진짜 된 것 같아!
됐어! 파란 거! 아! 파란 거! 역전! 우!
오!
우! 예!
아니, 이렇게 하시면 제 집 긴장이 많이 되잖아요.
내가 누구? 내가 누구?
아, 참.
아, 오케이.
그러면,
어, 안 하던 빈스윙을 하시네요.
아, 그러니까요.
에? 지금.
저 지금 방향도 보고, 어.
어.
방향 다시 보고.
야, 또 들어갔다. 와, 빨간 거다.
흰색. 아!
아!
와!
튀어나갔죠? 파란색인 것 같은데?
아, 이 점 영 점입니다.
오 점!
아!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아, 나이스 샷.
아, 근데 저 이번엔 좀 흰색 안에 들어가나 했거든요. 너무 똑바로 가가지고.
와, 진짜 안 되네.
아,
사 대 오로 유소연 선수의
아, 다행입니다.
와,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니요, 근데 너무 세 번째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 아, 진짜. 아, 그때 살짝 긴장하셨죠?
아, 너무, 아, 저 아까 연습 스윙 했잖아요. 뒤에서 방향도 보고.
어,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아니, 좀 치사했어요.
아, 그,
아, 빈스윙 안 하시다가 갑자기 빈스윙을 하셔.
아, 제가 몰랐는데 승부욕이 아직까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역시 월드스타답습니다.
<laughs>
자, 그럼 우리 이 라운드로 예, 가보겠습니다. 자, 이 라운드 대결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는 제가 익숙한 곳이죠. 어, 홈플레이트 뒤에서 어, 진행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아, 여기에 오니까 뭔가 좀 저는 마음이 좀 편한 것 같아요.
아, 벌써 많이 편해 보이세요.
그죠? 그리고 뭔가 들떠 있어.
<laughs> 보기에도.
지금 막, 예, 설레요. <laughs> 지금 빨리 여기에 공을 맞추고 싶어요. <laughs> 이번에는 우리가 일 라운드 때랑은 다르게 야구 대결을 네, 한번 해볼 텐데, 제가 어, 유소연 씨한테 어드밴테이지 드릴게요.
<laughs> 네. 네.
유소연 씨는 이 컨트롤을 해서 이 타겟 안에 넣어서 점수를 따시는 거고, 저는 진짜 이 우리 이글스 선수들이 직접 뛰는 어, 야구장에서 홈런을 치는 걸로, 네, 홈런 치고 뭐 펜스에 맞으면 어, 장타를 쳐서 점수를 따는 걸로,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펜스 원바운드 맞은 점수는 없어요?
빵점.
어허.
<laughs>
그러면 영 점일 수도 있겠는데요?
방금까지 들떠 계셨는데 지금 약간 또 <laughs>
<laughs> 그죠?
자, 이번에는 어떤 분이 먼저 하실 건가요?
어, 또 한번 가위바위보.
똑같이 할까요? 네.
가위바위보!
아! <laughs> 아, 워낙에 이제 우리 클래스가 있으신 어, 엘피지에이 여섯 번 어, 우승하신 유소연 선수지만, 그래도 야구 스윙이랑 골프 스윙이랑 맞아요.
음. 네. 맞아요. 완전 달라요.
좀 비슷한 것 같은데도 조금 다른 게 있어요.
네. 네.
예. 어, 일단은 이 포인트가 중요해요. 이 자기 자신한테 맞는 이 hitting 포인트를 잘 설정해서 스탠스를 잘 잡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스윙이 이제 골프는 이게 밑에서 나오잖아요. 근데 야구는 이게 밑에서 나오면은 공 때리기가 힘들어요.
맞아요. 전 자꾸 이 요 끝으로 맞춰야 될 것 같은 자꾸 그런 강박이 있어가지고, 네.
그쵸? 예. 이게 잘못하면은 이 고무, 이 티바에 맞을 확률이 커지니까 이 스윙에 맞는 이 궤도 있죠.
네.
요, 이 궤적을 잘 만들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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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배트에 맞는 궤적을 잘 만들어서 텅 치면은 공이 앞으로 가는데, 일단 똑바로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거리가 또 우린 중요하잖아요.
네. 잘 유지해서. 그렇죠, 그렇죠.
예, 그 힘 조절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제, 제가 진짜 사실 정말 저 몸치거든요.
오케이, 화이팅!
운동 능력이 없는 사람인데.
예? 아니, 운동신경이 없다고 하시면 어떻게 해요?
네, <laughs> 운동신경이 없는 사람인데.
월드 클래스가.
네.
와. 스윙은 진짜 안 해. 그러니까 지금 딱 이건 것 같아.
아, 저거, 아, 저 탁볼 치려고 한 거.
제가 제가 공, 골프 치러 가잖아요. 골프 치면은 사람들이 그래. 너 야구 스윙 하냐? 이래.
아, 그죠, 저 골프 스
근데 지금 딱 유소연 씨가 골프 스윙을 하네.
으아!
아. 어. 자, 유소연 씨도, 아, 제가 연습하는 거 보니까 이게 조금, 조금씩 거리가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좀 어드밴티지를 한 번 더 드릴게요.
네. <laughs> 너무 부족하죠? 아, 네. 아, 네. 아.
어, 그래서 조금, 어, 앞으로 가서 한, 예, 한 오 미터 정도만 앞으로 땡, 땡겨 드릴까요?
오. 조금, 네. 아.
예, 예.
그러면 부끄러워하지 않고 사양하지 않고, 네.
나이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딱 점수가 계속 나올 것 같아요, 거리가.
아.
예.
도전! 아, 떨리네요.
오케이, 가보자.
아. 우와!
오, 됐다. 이거 무조건 됐다.
가라! 아, 좀 짧아요.
아,
아. 아.
좀 더 당겨야 되나?
아유, 이거 좀 더 힘껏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아!
와. <laughs>
아!
야, 야, 이게 거리는 맞는데.
아, 너무,
오케이.
아, 너무 진짜, 아, 감사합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예.
아!
예. 아,
가까이서 김태균 선수가 타격하시는 모습을 보다니.
아, 뭐, 지금은 끝났죠?
오!
아, 어, 원바운드도 점수 있어야 된다니까.
아, 근데 골프채로 치고 싶다. 골프채로 치면 저희 그냥 넘어가잖아요.
아우, 시원해. 그러면 저거 전광판 넘어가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예. 아, 아, 전광판보다 훨씬 넘어가죠.
아!
어!
아! 아, 아, 이게.
이거 일부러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일부러 조금 그렇게 맞춰주시는 거잖아요.
아니, 제 소연 씨 마음을 알겠어.
아.
일 라운드 할 때 <laughs> 소연 씨 긴장됐잖아. 아, 나 내 종목이니까 더 긴장된다.
<laughs> 그러니까요. 예. 예.
좌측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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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이거 홈런인데! 아! 오케이, 서든 데스로 네, 가겠습니다. 점수 내는 사람이 무조건 이기는 거죠.
아, 진짜.
아하, 오케이.
아니, 근데 이렇게 못할 수 있어요?
예?
이렇게 못할 수 있어요?
아, 있어요. 골프 선수잖아.
알았어요?
그럼 못했으니까 그거 빨리 들고 와!
알았어요.
들고 와!
네.
오케이. 네.
<laughs> 오!
아!
아,
육 점, 육 점.
아,
육 점? 어, 오케이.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오케이. 펜스를 노바운드로 맞췄기 때문에 어, 육 점을 획득해서 제가 이겼죠. 어, 네, 고맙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유소연 선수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이 라운드까지 진행해봤는데 어, 어떻어요?
두 개 다 조금 힘들었어요. 아.
아, 그죠. 아, 저도 처음, 처음에 일 라운드 할 때는 진짜 재밌게 즐겼거든요.
<laughs>
내가 유소연을 언제 이겨? 이런 마음으로 했는데 어, 두 번째는 확실히 제 분야니까 저도 부담이 좀 되더라고요.
아, 네, 네.
네. 자, 이번에는 이벤트 게임이 준비되어 있는데 어, 소개 한번 해주시죠.
지금 삼십오 미터 정도 거리에 저희 크라운 모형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네.
저희가 각자 원하는 클럽을 자유롭게 선택해서 맞추면 이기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어. 소연 선수님이 이 대회 컨설턴트인 만큼 어, 저 크라운은 어떤 의미를 달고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자, 일단 대회 취지와도 비슷한데요.
어.
실제로 저 크라운이 이제 라이프플러스 인터내셔널 크라운의 트로피이기도 해요.
음. 음. 음흠.
이제 전 세계 골퍼들이 우승을 놓고 항상 도전을 하는데요.
아.
크라운은 일단 도전과 성취를 상징을 하고요.
음흠.
각자의 자리에 도전하는 모든 분들이 어, 자신만의 크라운을 찾고 또 빛낼 수 있도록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하. 아. 자, 제발 맞춰서 우리 돗돔이들에게 선물을 많이 줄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니까요. 오!
아. 자! 와! 됐다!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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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라!
크라운! 크라운! 와!
오! 오!
아, 나 진짜, 이씨. 됐다! 역시!
아!
아, 역시 유소연!
아, 진짜 부담스럽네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우리 유소연 씨가 다 했어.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제 삼 라운드 대결은요, 클럽 어프로치 대결이 되겠습니다.
음. 근데 저도 여기서 스윙을 해본 적이 예, 없는데 그 낯선 위치 뭐 이런 좀 이런 곳에서는 어떤 샷을 좀 해야 될까요?
네, 네. 그쵸. 일단은 저도 굉장히 올, 오르막에서 내리막이 굉장히 심한 상황에서 가까운 거리에 샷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그쵸. 예. 음,
한 삼십 미터, 한 사십 미터 정도의 어프로치를 하게 될 것 같고, 일단 어떤 샷이라기보다는 고소공포증을 극복하는 게 <laughs> 중요한.
음. 그죠. 아니 저도 아까 연습할 때 해보니까 뭐 너무 떨어질까봐 무섭더라고.
<laughs> 네, 조금, 맞아요. 조금.
어느 분이 먼저 하실래요?
어, 그러면은 이번에는 좀 가위바위보 두 번이나 했으니까 저희가 크라운으로 탕수육을 다 하는 걸로.
어. 어, 탕수 게임.
네.
아, 좋아요.
크!
라, 그, 운, 라, 그, 라.
운! 라! 크! 운! <laughs> 크! 라!
<laughs> 아, 이렇게 이겨도 되는 거야, 내가?
아, 아, 이렇게, 아, 너무 훌륭한 선수 눈을 보고 하려니까 이게 미약가이 드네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지금까지 세 번 다 이기셨어요.
먼저 하시겠어요? 정하세요.
아니요, 유소연 선수 먼저 해주세요.
제가 먼저, 네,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예.
도전!
아, 한번 뒤에서 보고 하겠습니다.
네, 네.
오케이, 가보자.
음, 네, 도전!
바로 가나요?
네. 아, 이 더 세게 친 것 같아. 어떡하지? 아!
어, 지나서 파란 거. 오, 어, 파란 거 밖이에요.
아!
고.
요건 마음에 들게 들어갔는데. 아!
와! 씨.
아, 저는 빨간 데 넣고 싶어요, 이번에는.
와. 노란 줄 안에 들어갔어. 세 번째, 이번에 승부다.
아, 이것도 세게 들어갔어!
이번에. 오케이!
아!
와! 검색 넘어갔어.
아, 근데 이번에 제가 너무 못했어요. 너무 실망이에요, 제 스스로한테.
이게, 이게, 이게 우리 아까 쉴 때 얘기했던 거잖아요.
아, 너무. 아, 그, 아, 그러니까요.
일반 아마추어들이 유소연 선수한테 한 번만 이기고 싶어서, 어?
아, 아.
됐다, 이거.
뒷땅 컨트롤?
파란 거다. 파란 거! 파란 거! 파란 거! 파랑이.
사 점입니다.
파랑이 밑으로 들어갔어.
제 몇 점이죠?
사 점.
제가 사 점?
오케이! Yes! 잡았어! 빨간 거다! 빨간 거! 와! <laughs> 야, 역시.
와! 와.
역전이에요.
오케이, 마지막. 아, 짧다.
아니, 근데 너무 짜증나는 게 타점이 맞는 게 하나도 없는데 자꾸 들어.
짧다, 짧다, 짧다. 아, 짧다, 짧다. 오케이.
아, 심지어 점수 차이도 많이 나요.
삼 라운드 결과 총 점수는 십이 대 오로 김태균 선수의 승리입니다.
아.
야!
아니, 근데 이게 아마추어 상대로가 아니고 제 컨택에 이게 너무 후져가지고 견딜 수가 없는.
아, 진짜요? 자, 드디어 이제 마지막 대결만 남았는데 벌써 마지막 대결이라서 좀 아쉽죠?
그러니까요. 또 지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제가 유소연 선수에게 한 포인트 차로 앞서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마음이 많이 아프네요.
네.
<laughs> 네네네.
마지막이니까 예, 한번 분발을 좀 해주세요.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또 순서를 한번 또 정해야 되잖아요.
네.
오케이.
먼저 하세요.
제가 먼저?
네.
오케이. 레, 드, 전, 레, 드, 레, 전.
전, 레, 드, 전, 레, 드. 이겼어요? 아, 몰랐어, 이기지.
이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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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야? 아닌데 지금 제스처로 봤을 때는 내가 이긴 건데? 레, 드, 레.
전, 레. 먼저 하세요. 네, 네.
아, 먼저? 오케이. 도전. 와! 아, 씨. 아, 씨.
아, 근데 되게 위협적이세요. 어.
아. 태웠다.
오.
태웠어. 태웠어. 태워. 와.
그러니까 저게, 아.
아, 이거 된 것 같은데? 된 것 같은데?
오.
와!
아. 아, 근데 아직도 세 번이나 더 남으셨잖아요.
오케이.
아, 참.
자, 세 번.
<laughs> 오, 오.
아, 이거 진짜 됐는데? 예!
와, 씨. 와, 감독님. 와, 씨, 이게 안 들어가. 야, 이게 안 들어간다고?
아.
아, 이거 들어갔어야 되는데.
와, 근데 이거 넣으셨으면 진짜 제가 저도 할 말이 없는데, 진짜.
그래, 내가. 아, 씨. 아, 안 됐다. 약했다.
아.
아, 씨. 아, 좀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제가 여기서 한, 한 점만 걷어도 이 판, 판에서는 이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 판에서는.
그렇죠. 그럼 동점.
그럼 일단 점수부터 내고 그러면은. 아.
와, 들어갔어. 아, 들어갔어.
아, 오 점.
일단 무승부는 한 거잖아요, 어쨌든. 그러면은 제가
팔 점을 얻으면 승리입니다. 왜냐면 이미 이 대 이 동타가 됐고 여기서 이제 추가 합산이니까요.
네.
지금 세 번의 기회가 더 남았잖아요.
아!
그래서 팔 점 얻으면 승자가 됩니다.
팔 점만 얻으면 돼요?
잠깐만, 이게 몇 점짜리인데?
아.
오 점이요.
어, 나, 어, 나 그럼 아까 오 점이라도 땄어야 되네.
제가 얘기했잖아요. 오 점 따고.
아, 나는, 난 점수가 되게 낮은 줄 알았어.
오 점, 십 점, 십오 점이라고 했잖아요.
나 저, 어, 어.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이거 한 번 더, 이거 한 번 더 놓고요. 네.
아, 솔직히 이제, 아이, 프로님은 한 번 넣었으니까 또 딴 데 넣고 딴 데 넣어야지.
아니. 아, 그래도 한 번 더 안, 그, 아니, 저 자존심 없어요.
에이, 그건 아니다. 어?
일단 한번 해보고.
아.
<laughs> 요거 하나만 더 넣고.
와, 또 들어갔어. 아.
<laughs>
아, 자, 이제 이 점 차입니다. 이 점 차.
아니, 이게 오 점, 아니, 아. 진짜.
아, 그, 제가 좀 이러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한번 또 긴 거 한번 가볼까요? 아, 아, 아.
오케이, 긴 거. 야, 이거 넣으면 대박이다. 어, 나이스 터치.
오, 아,
짧다, 짧다. 오케이. 짧아, 짧아, 짧았어. 오케이, 한 번.
아.
제일 긴 거죠. 롱퍼팅을 해줘야 멋있지, 그림이.
아니요, 거기는 제가 봤을 때 하시는 거 보니까 안 되고, 저기, <laughs> 거긴 안 돼요, 제가.
아하. 난 안 되는데 계속 한 거네.
아.
아, 이번 공이 들어가면 유소연 프로의 승리고요. 안 들어가면 김태균 선수의 승리입니다.
어, 저도 약간 손 떨려요. 왜 떨리지, 손이? <laughs>
마지막 퍼팅.
어, 나이스 터치.
아!
와!
자, 오늘의 최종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최종 점수는요, 이 대 이 동점으로 합산 점수 이십이 대 이십으로
아!
와!
아!
와!
김태균 선수의 승리입니다.
아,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천만 원?
멋있는데요? 어, 뒤에!
와우!
다시 해도 돼요. 저 저거 해주시는지 몰랐어요.
브라보!
이기고 싶어요, 이제.
<laughs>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아, 진짜 멋있는데요? 아, 아, 네.
저에게 이런 왕관을 씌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한테 좀 편하게 좀 봐주시는 게 좀 티가 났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실 뭐 체리티 이벤트니까요. 누가 이겨도 정말 그거 이렇게 기부를 한다는 거에 의미가 있으니까 오늘 재미있게 더 할 수 있었습니다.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우리 한화 라이프플러스 인터내셔널 크라운 아, 대회 개최 백 일을 앞두고 진행된 골프 레전드 유소연과 야구 레전드 김태균의 이 charity 골프 대결. 자, 레전드 스윙 희망을 어프로치하다. 유소년 골프 선수 인재 양성을 위한 기부금은 저 김태균의 이름으로 <laughs> 기부하겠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한화 라이프플러스
인터내셔널 크라운 화이팅!
파이팅! 아까 그 남은 이 모자 두 개가 있거든요.
네, 맞아요. 계속 걸렸어요, 마음에.
그죠? 우리 그거를 우리 여기서 경기를 다시 한 번 더 어, 이벤트로 해서 우리 돗돔이들에게 선물로 어, 주는 어, 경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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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번에는 옹졸해져도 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이번엔 무조건 해야 되니까.
돗돔이 분들을 위해서니까 무조건 짧은 데 가셔야죠.
어. 오케이. 나도 짧은데.
예, 예, 예.
Yes!
오!
에이!
오, 역시.
<laughs> 오케이. 나이스. 들어갔어. 오케이.
와.
야, 그림 좋다.
<laughs> 다행입니다.
아름답다.
<laughs>